선생님, 안녕하세요. 웰인사이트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laughs> 인사드려요. 앉으면 맨날 오랜만이래요. <laughs> 네. 지금 오늘은 갑자기 제가 찍게 되면서, 네, 음향이나 이 마이크가 없어요. 그리고 웹캠도 지금 없어서 지금 현재 카메라가 좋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이전보다 조금 음질과 음향이 떨어질 수 있지만 선생님들이 좀 원하시는 내용이라서 네, 급하게 한번 찍어봅니다. 점수 유지, 네, 지금 환자 경험 평가 기간인데 이 유지와 상승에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많이 하셔서 이에 대해 잠깐 이야기를 한번 드려볼게요. 우선은 선생님 지금까지 너무 고생 많으셨다라는 얘기 드려봐요. 8월 이전까지 너무 고생하셔서 제가 전화를 딱 돌려보면 자리에 없어요. <laughs> 다 병가 <laughs> 네, 가고요. 저도 조금 문제가 왔었어요. 네, 사실 우리 이것만 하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 가지 다 하는 중에 환자 경험 평가 관리도 하시는 거잖아요. 진짜 우리의 성실한 마음이 네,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저는 선생님들이 이렇게 한번 안아드리고 싶다. <laughs> 네, 그리고 저는 안다 라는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었어요. 네, 그리고 이에 대해서 제가 시작해 볼게요. 네, 도움되는 이야기 네, 두 가지를 한번 드려볼게요. 먼저 선생님들이 이제 점수가 어느 정도 조금 상승된 병원들이 거의 대부분 있죠. 이에 대해서 몇 달간 유지하려니까 좀 힘드신 거잖아요. 네, 이때 선생님들이 먼저 생각하셔야 되는 거, 지금 이 시점에서 네, 생각해 보셔야 되는 거는 목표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 목표치가요. 지금 조사 진행률이 나왔죠. 혹시 못 보신 분들이 계시면 이 평가 시스템에 들어가셔서 그 안에 공지사항에 보시면 이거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제가 봤더니 이게 병원들마다 이제 4달 나눠서 네, 100%잖아요. 그럼 한 달에 25%씩은 나와줘야지 응답이 다 되신 거잖아요. 차근차근 되신 거잖아요. 많이 나온, 50%까지 나온 병원들이 지금 현재 있더라고요. 근데 그 병원은 청구가 좀 빠르거나 뭐 이럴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보통 종합병원은 지금 청구해서 봤을 때 지금 현 시점에서 한 20에서 25% 사이인 것 같고요. 그리고 대학병원은 한 37.5가 이제 중간이죠. 한 35에서 40% 사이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그 사이쯤 된다 하면, 아, 진행 원활히 되고 있구나. 네, 우리 표본 지금 다 채워서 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이 들면 그 다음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게 환자 경험 평가 기간 얼마만한 기간 동안 얼만큼 올려서 아니면 얼만큼 유지를 하겠는가. 네, 요거 정해야지 그 다음에 뭘 해야 되겠다가 나오잖아요. 네, 이 환자 경험 평가 기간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11월까지고 더 할 수도 있다. 12월까지 넘어갈 수 있다 하는데 결국에는 11월에 거의 끝날 거라고 우리가 좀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럼 11월에 끝난다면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이 11월에 문자가 보내지는 환자군은 어느 환자군이에요? <laughs> 네, 10월 청구분이잖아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영향을 줄 수 있는 이 환자의 군, 표본은, 목표본은 10월 달에, 11월이 아니라 10월 달에 끝이 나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의 평가 기간은 실제는 11월이 아니라 10월에서 끝이 납니다. 그래서 그러면 지금 추석 빼버리면 한 달이잖아요. 그럼 한 달 동안 무엇을 할 것인가, 어떻게 할 것인가를 고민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려봅니다. 두 번째, 한 달 동안 이제 내가 뭘 할 것인가를 고민하시면 다들 개선 활동 더 하시려고 하시는데, 저는 조금 위험하다 <laughs> 하셔도 돼요. 네, 그런데 개선활동 해보시면 아시잖아요. 이 개선활동을 한 것이 점수에 녹여들기까지 시간. 네, 왜냐하면 이거를 개선활동을 일단은 만들었어요. 그럼 교육시켜야 되잖아요. 접점에. 그러면 그 접점 직원이 익숙하게 또 되고 이걸 할 수 있는 데까지 시간이 꽤 걸려요. 한 달로는 좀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그러면 효과 대비했을 때 떨어지잖아요. <laughs> 한 번 움직였을 때 한 150, 200%는 되어줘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먼저 추천드릴 수 있는 거는 분위기 형성이요. 이 분위기 형성을 어떻게 하냐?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우리 좀 있으면 추석인데 투호놀이 아시죠? 네, 이 투호놀이에서 이 통 안에 이 투호를 많이 넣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한번 이야기해 보시겠어요? 일단은 네, 바람의 방향, 네, 이런 것도 본다. 네, 그리고 자세, 네, 그리고 손의 힘, 뭐 이런 것들을 좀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근데 가장 정확하고, 네, 그리고 가장 틀릴 수 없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확률을 높이는 거. 다시 말해서 많이 시도를 하는 거예요. 네, 많이 시도를 하면 결국은 제일 많이 넣을 수밖에 없겠죠. 네, 이게 제가 하는 방법이에요. <laughs> 저는 박리다매예요. 네, 한 번 듣는 것보다 두 번 학습의 효과가 네, 훨씬 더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분위기 형성에서 좋은 거는 많이 하는 건데, 이 많이를 선생님들 한 번 가셔서 뭐 100%, 네, 한 번 가면 1인데, 네, 1을 한 번 가서 0.2, 3만큼 효과를 얻는다면, 이건 좀 어렵겠죠. 선생님 한번 1 정도 갔을 때 한 2, 3만큼의 효과를 얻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그걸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 한번 얘기를 드려볼게요. 지금 해피라운딩 이런 거 많이 다니시는데요. 제가 다니시는 병원 중에서 재밌는 거 봤어요. 이 심리학에서 연합이라는 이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파블로프의 개, 네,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이 개가요, 어느 날, 개는 음식만 보면 침을 흘려요. 좋아하니까. 근데 어느 날 종소리만 들어도 <laughs> 막 침을 흘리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것인가 라고 고민을 해본 거예요. 그리고 실험을 해봤어요. 봤더니 이 개가요, 공교롭게 음식이 나오는 시기가 맞은편에 교회가 있었는데 교회에서 종소리가 땡 울리면 네, 이 음식이 그동안 나왔었던 거예요. 네, 근데 어느 날 이 음식이 나오지 않아도 이 종소리만 들어도 <laughs> 막 침을 흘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좋아하는 거죠. 네, 이게 바로 연합이에요. 네, 우리 다시 우리한테 가면 들고 와볼게요. 우리 환자 경험 평가 우리한테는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근데 이걸 접점 교육 아무리 하고 <laughs> 네, 접점에서 중요하다고 얘기해도 네, 한 우리만큼은 좀 되게 어려운 거죠. 한 10%면 다행인 거죠. 네, 근데 이 관심 없으신 분들도 많이 있고요. 네, 그러면 이게 종소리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네, 환자 경험 평가 내용 우리한테 중요하지만 네, 접점에 현재 있는 우리 병원에 있는 사람들한테 그냥 종소리예요. 이게 그냥 중성 반응이라고도 얘기하는데 아무 관심이 없는 거예요. 네, 중요하지 않은 사실인 거예요. 근데 이걸 어떻게 네, 중요하고 관심 있게 만드냐, 좋아하게 만드냐, 연합시켰어요. 좋아하는 거랑. 네, 이게 키포인트예요. 해피라운딩, 네, 가면요. 네, 아주 좋아하는 반응은 아니에요. <laughs> 네, 가보셨죠? <laughs> 네. 그러면 이걸 뭐랑 연합시켜서 갈 것인가 좀 고민해 보시고 진행해 보시라는 얘기를 드립니다. 환자 경험 평가, 사람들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너 무슨 점수 올리기 뭐 그렇게 중요하냐? 항상 그랬다. 야, 지겹다. <laughs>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한테 하나도 안 지겨워요. 저한테는 이게 방법이고 도구고 너무 즐겁습니다. 아, 너 약간 좀 이상한 거 아니니? <laughs> 이렇게 한 번씩 저도 내가 이거에 정말 미쳐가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예전에 CS 담당자로 일을 했을 때요. 제가 아무리 이거 옳은 일이거든요. 가치 있는 일이거든요. 실제 우리 일은, 우리 의료의 일은 환자가 있기 때문에 우리 일도 있는 거잖아요. 환자 중심 맞다. 네, 이거 옳은 일이다. <laughs> 아무리 얘기해도 저한테만 옳은 일이었어요. <laughs> 네, 안 움직여요. 네, 그래서 그때 제가 봤던 게 내가 이렇게 말로만 해서는 조금 어렵구나라는 사실을 봤어요. 그리고 더 정확하게 본 거는 CS, 친절교육 이렇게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좋은 환자의 경험을 위해서는 이런 직원들의 이런 매너, 에티켓 이런 교육도 있어야 되지만 더 중요한 거는 환자들이 편안하게 다닐 수 있는 분위기 형성을 위한 환경, 프로세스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되려니까요. bottom-up으로 해서는 어려워요. 네, 이런 것들이 되려면 예산, 기획팀 다 붙어줘야 되고 프로젝트팀 다 붙여줘야 되고 TF팀 붙어줘야 되는, 어떻게 CS 담당자 혼자서 이걸 다 하겠어요. <laughs> 네. 그래서 하다 보니까요. 아, 그때 깨달았어요. 아, 이건 bottom-up이 아니구나. top-down으로 가야 되는구나를 봤어요. 근데 top-down으로 갈 때 경영진요. 네, 경영진, 야, 이거 돈이 되냐? 네, 이거 하면서 차라리 기계 하나 더 바꾸면 돈이, <laughs> 네, 이렇잖아요. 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설득하나 좀 많이 고민했는데 환자 경험 평가, 이거는 네, 굉장히 솔깃하고 잘 움직여졌어요.
네, 그래서 저한테는 이게 항상 그랬다. 네, 그리고 이 환자경험 평가가 굉장히 경영진을 잘 움직일 수 있는 도구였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 상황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선생님들이 앞으로 방향성이 굉장히 달라지는데, 예를 들면 물 반 컵을 보면서 어떤 사람들은 이거 반이나 남았어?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고, 반밖에 안 남았네? 라고 얘기하시는, 지각하는 거는 다 달라요. 이 지각에는 나의 경험, 네, 나의 상황적인 배경, 나의 지식, 이런 것들이 우리 지각에 굉장히 영향을 끼치게 되죠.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한테 중요한 것은 상황 자체, 어려운 상황 자체가 아니라 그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내가 해석하는 방식에 달려있다. 네, 이건 제 얘기가 아니고요. <laughs> 네, 유명한 심리학자가 있어요. 엘버트 앨리스라고요. 이 사람은 RET 모델을 만들어서 있는 사람인데, 나중에 제가 기회가 되면 아주 저는 심리학이 아주 심도 있게 <laughs> 얘기하지는 못하지만 어렵지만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네, 그래서 선생님들께 조금 힘내시라, 마지막까지 우리 한번 해보자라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